자, 반갑습니다. 늘보씨입니다. 어제 저녁에 개발자 노트가 좀 올라왔다고 해서 같이 한번 봅시다. 원탁 시스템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쭉 요거는 한번 쭉 읽어봤는데, 이 원탁 시스템 자체가 이제 여러 개의 캐릭터를 계속 레벨업을 어쨌든 간에 시키기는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시키는 걸 좀 완화시켜 주려고 레벨 공유 시스템을 좀 넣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하고 있는 다른 게임인 이제 니케에서도 이제 싱크로 디바이스라는 개념으로 있는 개념인데, 이게 말 그대로 상당히 뉴비들한테는 편하죠. 왜냐면 레벨업 막 관리를 다 하나하나 하기에는 뉴비들도 어렵기도 하고, 마찬가지 저도 뉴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상당히 어려워요. 저도 지금 사실상 200레벨 되는 애들이 없어요. <laughs> 네, 놀랍게도 다 대부분 150레벨 조금 넘거나 아니면 뭐 150레벨 정도에 지금 맞춰져 있는데, 5명의 캐릭터의 평균 레벨이 200 미만일 때, 저 같은 사람이죠. 저 같은 사람이나 뉴비들 200레벨 미만일 때는 그 5명 중에 제일 레벨 낮은 애한테 맞춰주는 거예요, 레벨을. 뭐 170, 170, 170, 170, 160이면 160으로 다른 애들도 레벨을 맞춰주겠다 라는 얘기고요. 두 번째가 이제 5명의 캐릭터의 평균 레벨 200 이상일 때, 그러니까 한마디로 200레벨일 때를 얘기하는 거겠죠. 5명 캐릭터가 평균 레벨이 200이면 이제 다 같이 레벨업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다 같이. 그럼 다 같이 레벨업이 올라가면 레벨업 재료만 모아서 한번 딸깍하면 등록되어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다 같이 올라간다는 얘기겠죠, 레벨업이. 이거는 상당히 편한 패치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일일이 관리하고 막 재화 모으고, 안 그래도 쓰는 애들은 뉴비들 같은 경우는 쓰려고 한 5명 정도 이렇게 세팅해놓고 그걸로만 계속 쓰는데 너무 좋은 패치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정말 대찬성입니다. 이거 하면 약간 삶의 질이 좀 달라져요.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여기 보시면 원탁 시스템은 계정 레벨 60 이후 오픈되는 시스템입니다. 한마디로 <laughs> 계정 레벨을 60렙까지 올려라. 근데 이거 60렙 좀 빡센데, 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다들 너무 잘 올라오시겠지만 60레벨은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저도 60레벨 가는데 한 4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예, 한 4일에서 5일 진짜 그냥 계속 켜놨어요. 저는 그냥 뉴비니까 잘 모르잖아요. 시스템 게임 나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시스템도 어떤지 잘 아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두 번째 주의점은 여기 보시면 원타겟 시스템으로 오르는 레벨은 캐릭터 성급별 최대 레벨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5성 5개의 최대 레벨이 200이잖아요. 근데 그 밑에다가 4성이나 4성 같은 애들이 집어넣는다고 해서 걔네가 레벨이 똑같이 200대가 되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벨 상한은 넘지 못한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네요. 근데 이거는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4성 계속 지금 그전 업데이트도 그렇고 5성을 계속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는 게 눈에 보여요. 네, 전 업데이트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 언급을 해요. <laughs> 네, 언급하는 거 보면 꾸준히 계속 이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게 5성이 힘이 너무 약하고 4성 캐릭터들이 힘이 너무 좋았었어요. 특히나 뭐 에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에스메랄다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은 뭐 그냥 이거 뉴비들도 얼마든지 좋은 캐릭터를 쓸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줘서 참 좋긴 한데, 이게 5성이랑 4성이 같아져 버리거나 넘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성수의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정말 깔끔하게 정리해서, 몇 줄 안 되지만 깔끔하게 정리해서 잘 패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오베론 탑, 저희 탑 있잖아요. 탑에 새로운 던전이 추가가 된대요. 근데 이게 보니까 일단 탑을 다 밀어야 돼요. 그러니까 기준이 여기 보시면 먼저 오베론의 탑을 지키고 있던 카인에게 이기신 인도자 여러분께서 다음 도전을 하실 수 있도록 세계수의 균열이라는 신규 던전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탑 다 깬 사람들, 너네 탑 다 깼으니까 할 거 없지? 오케이, 내가 너네 컨텐츠 하나 준다. 툭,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크게 언급이 된 것 같진 않아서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 이것 또한 원탁 시스템이랑 좀 비슷한 시기로 맞춰서 추가가 될 거라고 하네요. 일부러 이거 추가하려고 원탁 시스템이 생긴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보면은 위에도 보시면 원탁 시스템 같은 경우는 해당 컨텐츠는 빠르면 2월 두 번째 업데이트, 늦어도 3월 중으로 추가될 예정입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적어도 원탁 시스템이 업데이트 되면 얘도 비슷한 시기에 업데이트 할 거다라고 이미 던져놨죠. 그러면 아마 이런 식의 컨텐츠가 계속 늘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뉴비들이 또 이제 골 아파지는 상황이 오죠. 저도 지금 벌써부터 골이 아파요. 이것도 밀 거 생각하니까 스토리도 스토리고 이제 뭐 탑도 밀어야 되고 뭐 미궁도 밀어야 되고 뉴비들 할 거 많잖아요. 대체적으로 다 이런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근데 개발자 노트가 생각보다 이렇게 짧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이번에 다들 베디비아 스킨 보셨죠? 1골드에 판매하고 있었던데, 근데 그 스킨 1골드에 판 거 보면 제가 보기엔 직원들 월급 줄 생각이 없어요. 자, 아무튼 뭐 업데이트, PS가 있는데, 이거지. 이겁니다. 보세요. 이게 어이구, 아유, 밑에 건 안 되겠다. 아유, 자, 우리 밑에는 더 내리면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우리 여기서만 보는 걸로 해요. 뭐 바니 일러스트인 것 같은데, 아, 너무 잘 뽑았어요. 너무 잘 뽑았어. 너무 만족스러워. 오른쪽 제일 끝에 있는 트리스탄 바니를 보시면 딱 그 가릴 땐 정확히 가렸는데 배 부분은 약간 시스루로 두고 이제 굳이 가려야 하는 하나 하는 부분은 다 시스루예요. 지금 보시면. 아, 이 꼴 잘할 때. 그러니까 그림체 자체가 이러니까 상당히 그림체가 만족스럽게 나왔네요. 이게 또 스킨으로 만약에 나온다? 그럼 또 패배 모션이 또 기대가 되죠. 또 로스트 소드 같은 경우는 패배 모션을 또 보는 그 재미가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트리스탄 뭐 바니 코스튬 뭐 이런 얘기 일절 없이 그냥 일러스트만 빵 박아놓으니까, 아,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오, 오, 표정도 와우. 오. 자, 일단 우리 아유, 또 어떤 분이 보실지 모르니까 여기까지만 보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일단 개발자 노트 전체적으로 읽어봤고요. 그래서 중요한 사항은, 자, 첫 번째, 원탁 시스템이 나온다. 레벨업 편해지게 도와줄게. 두 번째, 자, 오베론의 탑, 새로운 컨텐츠 추가해줄게. 고인물도 너네 심심했지? 좋은 컨텐츠 하나 넣어줄게. 자, 세 번째, 봤지? 이거 봐. 안 할 거야? 이래도? <laughs> 자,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에 또 지금 계속 영상 준비는 하고 있는데 제가 갤러헤드 일부러 좀 재화를 조금 쟁여놨어요. 다음 영상은 아마 뽑기를 하거나 뭐 뽑기, 갤러헤드 뽑기랑 뭐 이런 걸 해서 뭐 써보는 영상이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영상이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보는 걸로 합시다. 자, 그럼 안녕히.